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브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에 엷은털왕사슴벌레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 엷은털왕사슴벌레는 2010년 전까지는 대만 왕사슴벌레로 불리다가 2010년에 우리나라에서 발견이 되면서 엷은털 왕사슴벌레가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이 엷은털 왕사슴벌레를 보러 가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테이프부터 떼보도록 할게요. 택배 보내주신 분이 이렇게 완충을 해서 잘 보내주셨어요. 이 친구가 이제 수컷, 이 친구가 이제 암컷인데, 이 친구들을 이제 한번 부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친구들을 여기 박스에다 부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친구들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잘 살펴봐야 합니다. 일단 수컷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잘 찾아볼게요. 여기 있습니다. 이 친구가 바로 엷은털왕사슴벌레 수컷. 그리고 바로 이어서 암컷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과연 어디 있을까요? 굉장히 작아서 잘 안 보입니다.
여기 있습니다. 톱밥이랑 정말 헷갈리는데요. 이 친구는 엷은털왕사슴벌레 암컷입니다. 네, 이제 이 엷은털 왕사슴벌레들을 한번 꺼내어봤습니다. 이제 이 엷은털 왕사슴벌레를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수컷입니다. 암컷이라기엔 턱이 너무 길고 수컷이라기에는 턱이 좀 짧죠? 이 친구가 엷은털 왕사슴벌레의 수컷입니다. 그리고 암컷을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는 아까 그 수컷에 비해서 턱이 더 짧고 체구도 조금 더 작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이 친구들은 중국, 북한, 그리고 대한민국에 서식하는 종류이고요. 평균적인 크기는 17mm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은 이제 전국적으로 분포를 하고 있고요. 그런데 찾기가 어렵습니다. 저도 채집하면서 이 친구들을 꼭 한번 봤으면 하는 마음이고요. 네, 오늘은 이제 간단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이 친구들 택배를 해체하고 간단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그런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오늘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하지만 나중에 이 친구들을 산란 세팅할 때 아니면 산란 해체할 때 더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코로나 바이러스 진짜 대한민국 꼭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다음에도 또 놀러와주세요. 안녕.